사랑하는 병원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새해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보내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제 소개를 아주 잠깐 하겠습니다. 어, 살이 하도 빠져서 못 알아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 네, 짧게 하겠습니다. 어, 저는 현재 서중한 앞에서 주관하고 있는, 어, 이 컴파스 선교사에서 십삼 기 선교사로 훈련받고 있는, 어, 우리 최윤성 목사님과 이현숙 사모님의 아들인 최정훈 선교사입니다. 어, 네, 이것은 올해 초에 성경 통독을 했던 사진입니다. 네, 이렇게 강남중앙교회에 저희 센터가 있는데 여기에서 열심히 컴파스 선교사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어, 저는 작년 여름에 항상 저기 뒤에 앉아서 이 조용히 교회에 나오던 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컴파스 선교사를 결심하게 되어서, 어, 다니고 있던 신학과를 휴학하고 작년 여름에 훈련을 받으러 가게 되었습니다. 어, 이 컴파스 훈련 기간은 총 일 년인데, 어, 현재는 파주중앙교회를 섬기며 학생반을 맡아 사역하고 있고 또 이제 해외 사역 훈련을 현재 앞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설을 맞이하여 이제 집으로 훈련을 왔습니다. 네, 그 훈련 중 하나가 이 안식일 대예배 설교입니다. 어, 목사인 아버지 앞에서 하는 설교라 많이 떨리고, 아, 긴장이 되지만 하나님 앞에서 한다는 마음으로, 예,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어느 동네에서 다른 곳으로 이사가는 사람이 새로 이사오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동네는 사람 살 곳이 못 됩니다. 사람들이 너무 예절도 모르고 이기적이고 싸움만 일삼습니다. 그래서 생각도 못해 저는 이 동네를 떠나기로 결심했지요. 그러자 그 동네로 새로 이사오는 사람이 이 말을 듣더니 한마디 합니다. 그렇습니까? 저는 이 동네에 사람들이 가난하고 또 병에 자주 걸려 무척이나 고생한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이웃이 되려고 이사 오기로 결심했지요. 이 이야기에 나오는 두 사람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네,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려 하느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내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조금 찔림이 있으십니까? 우리 사람은 보통 내가 좋은 이웃이 되어야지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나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지 내가 좋은 이웃이 되려고는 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 병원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어떠한 이웃이 되고 싶으신가요? 제가 이제 반년 정도 우리 십삼 기 선교사들과 함께 동고동락하며 훈련을 받았는데 저는 훈련을 받을 때 어떨까요? 제가 좋은 이웃이 되려고 할까요? 아니면 그들이 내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랄까요? 현재 십삼 기에는 제 고등학교 동창이 세 명이나 있습니다. 네, 다들 잘생겼죠? 네. 심지어 대학교도 두 명이 같이 신학과에 가서 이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까지 또 이 컴파스까지 함께 이 지겨운 생활을 이 친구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은, 어, 이들에게 저는 많은 것들을 바라며, 예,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살고 있었던 것이죠. 참 사람이, 예, 고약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는 이처럼 바라는 사람이 아닌, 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주었던 한 사람을 저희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이 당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내려갈 때에는 이 유대 광야의 일부를 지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곳은 와디 켈트라는 곳인데요. 갑자기 길이 좁아져서 정말로 바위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 협곡으로 진입하는 지점은 예로부터 이 강도들의 소굴이었다고 합니다. 강도들이 그곳에 이제 드글드글 했다는 것이죠. 전 지역이 동굴과 바위로 쌓여 있어 무법자들에게는 완벽한 은신처를 제공한 것입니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곳이 와디 켈트라는 곳입니다. 좀 험해 보이죠?
여기를 한 사람이 지나가는 중에 강도를 만난 것입니다. 길을 가다가 갑자기 길에서 강도에게 습격을 당한 것이죠. 그래서 옷이 벗겨지고 또 얻어맞고 있는 귀중품 뭐 다 빼앗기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의 그는 거의 죽게 되어서 길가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뭐 그냥 버려진 것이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묻지마 폭행 수준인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을 빼앗기고 얻어맞고 길가에 버려진 것이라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어, 이렇게 안타까운 일을 당하고 길가에 버려진 한 사람을 보았던 사람을, 사람들을 우리는 오늘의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보았듯이 이 세 명의 사람이 이 길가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이 시간 그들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쓰러져 있는 그를 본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네, 한 제사장이었습니다. 다 함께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이 제사장은 이 강도가 드글드글한 이곳을 내려가다가 길가에 쓰러져 있는 사람, 바로 그 안타까운 일을 당한 사람을 예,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말씀에 나와 있듯이 그를 보고 피하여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 제사장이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온몸에 부상을 입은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간 것도 아니고 예, 피하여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에서는 제사장이 그냥 부상 입은 그를 그저 흘끗 보고 지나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성전 예배에 참석했다가 예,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그 예배에 참석하는 것은 크고 고상한 특권이었습니다. 그는 또 높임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높임을 받았다 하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 또한 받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제사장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많이 달랐습니다. 이천십오 년 중국에서 밤길을 운전해 고향집으로 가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길가에 쓰러져 있던 교통사고 피해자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냥 지나쳐갔습니다. 집에 도착한 뒤 어머니가 그를 마중 나갔다는 가족의 말을 듣고 그는 불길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랴부랴 조금 전에 본 사고 현장에 와 보니 그 길가에 교통사고를 당해 쓰러져 있는 사람이 아니나 다를까 그의 어머니였습니다. 뒤늦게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옮겼지만 결국 어머니는 숨졌습니다. 중국에서는 곤경에 빠진 자를 돕다가 가해자로 몰리는 일이 있어 도움이 필요한 자를 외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내가 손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 내가 피해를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있어 우리는 종종 무언가를 외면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제사장 또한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이 제사장은 저 봉변당한 사람을 돌보아 주면 자신의 위신이 떨어질 것이라 생각하고 걱정했습니다.
내가 그에게 어떠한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 생각한 것이 아닌 그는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했고 그 생각에 따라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간 것입니다. 나의 위신이 떨어질까봐, 내가 존경받고 있는 사람인데 내가 고상한 특권을 누리며 그 아무나 참석하지 못하는 그 자리에 그 예배에 다녀온 몸인데 내가 어떻게 내 위신을 버리고 그 사람을 도와줄 수 있겠어? 길가에 쓰러져 있던 그 사람은 상처 입어 피와 흙먼지로 뒤범벅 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만약 이 불운했던 사람이 죽었더라면 이 제사장은 이 사람을 만지는 것은 의식적으로 부정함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직계가족을 제외한 어떤 경우에도 제사장이 이 시체를 만지는 것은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었습니다. 이 제사장이 과연 이 이유 때문에 그냥 그를 보고 지나쳐간 것이었을까요? 재림교 주석에서는 이 상황에 대해 이렇게 서술합니다. 분명히 보지 못해 지나친 것처럼 보이나 사실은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다. 이 제사장은 자신이 그냥 지나친 이 상황에 있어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고 했을 때에 틀림없이 마음속에 이와 같은 많은 핑계거리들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내가 그냥 지나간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시체를 만지면 율법에 어긋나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지나간 거야. 정말 말도 안 되는 핑계거리죠. 하지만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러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제사장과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것이죠. 교회에 나와 그냥 예배만 드리고 밖에서는 그냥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그들처럼 산다면은 우리도 이 제사장하고 별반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열심히 나오고 또 아무리 교회의 특별한 행사에 다 참여한다고 할지라도 교회 밖에서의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모순적이라면 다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행동들을 정당화하려고 하지는 않았는지 이 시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 나는 교회에 열심히 다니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 내가 헌금 제일 많이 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 부디 우리가 모두 이 제사장이 한 행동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두 번째로 길가에 쓰러져 있던 사람을 본 레위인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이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레위인은 뭐가 좀 달랐을까요? 네, 다르긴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이 길가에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다가갔습니다. 제사장은 그냥 피하여 지나쳐갔지만 레위인은 그를 더 가까이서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 보기 위해서 호기심에 다가갔다고 합니다.
하지만 말씀에서 보았듯이 반전은 없었습니다. 그는 그저 호기심을 가지고 그 걸음을 멈춰 그를 바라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광경을 본 그는 거기서 자기가 무슨 일을 해야 할지까지 깨달았다고 시대의 소망에서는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사백구십구 페이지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 달가운 일이 아니었다. 그 쓰러져 있는 사람을 보고 아, 내가 이 사람을 도와줘야 하는구나 생각은 했지만 이 레위인에게는 이 일이 그리 달가운 일은 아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고는 더 충격적인 이야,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는 차라리 상처 입은 사람을 보지 않도록 그 길로 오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그는 이 일이 자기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타일렀다. 저는 이 말씀이 제 마음속에 박혔습니다. 그는 이 일이 자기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타일렀다. 우리 컴파스 선교사에는 네 일 내 일이 없습니다. 뭐 자기가 스스로 해야 하는 과제나 뭐 정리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저희가 생활하는 공간에 쓰레기 하나가 떨어져 있어요. 그렇다면 그 땅에 떨어진 쓰레기를 보고 허리를 숙여서 그것을 집어들어 쓰레기통에 버리는 선교사는 몇이나 있었을까요? 정말 안타깝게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정말 이 사소한 일이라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물론 저도 그 쓰레기를 보고 지나친 선교사 중 한 명입니다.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우리를 지도해 주시는 목사님과 간사님께서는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십니다. 내 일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저는 이 말을 들을 때 정말 많은 찔림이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그 쓰레기를 내가 땅에 버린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이 쓰레기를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려야 할까? 레위인과 똑같은 생각을 한 것입니다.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며 어, 레위인에 대해 보았을 때에는 야, 어떻게 저런 사람이 다 있냐 생각했었는데 그게 바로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가 나에게 어떠한 이웃이 되어주기를 바라는가, 쉽게 말해 바라는가 아니면 내가 그에게 어떠한 이웃이 되어야지 하는가, 이 차이와 똑같은 것입니다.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야. 그 사람만 나한테 잘하면 돼. 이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앞서 말했듯이 저는 고등학생 때부터 보고 있는 이 지겨운 친구들에게 많은 것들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공언하는 사람이면서 겉과 속은 다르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이야기에 나왔던 제사장과 레위인은 성직자였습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맡아 봉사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대표하는 자로 특별히 택하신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사람에게 인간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이해시켜야 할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바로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제사장과 레위인이 하필 한 사람이 쓰러져 있는 그 길을 지나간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하필 그 길을 지나간 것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섭리로 제사장과 레위인을 이 상처를 입고 고통하는 자가 누워있는 길로 인도하여서 자비와 도움이 필요한 그를 볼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길을, 길로 가기를 거절하였고 스스로를 정당화하며 자신의 길을 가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길가에 쓰러져 있던 사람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마침내 한 사람이 그 길을 지나갑니다. 함께 삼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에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제사장과 레위인이 지나간 후 한 사마리아인이 그 길을 지나갔습니다. 그는 심지어 여행자였습니다. 그냥 이방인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그 길가에 쓰러져 있는 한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쳐간 것이 아니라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가 길가에 쓰러져 있던 사람에게 제일 먼저 한 것은 바로 그를 불쌍히 여긴 것이죠. 이 이야기에서 사용된 불쌍히 여기다는 헬라어로 스프랑크니조마이, 동사입니다. 위태로운 순간에 사람을 구하기 위하여 모든 재물과 시간과 힘과 생명을 조금 더 꺼리지 않고 쓰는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사마리아인이 취한 첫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그저 그 거리를 여행하고 있던 한 여행자였, 여행자였습니다. 하지만 성전에서 봉사하는 그들과는 극명한 차이를 보여주죠. 이 대조되는 인물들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이 말씀에서는 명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여행자, 이 사마리아인의 행동은 더 나아가 이어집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사마리아인의 행동은 불쌍히 여긴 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마리아인은 옷을 벗어 그를 덮어 주었습니다. 그가 여행하기 위하여 준비한 이 포도주와 기름을 사용해서 그 사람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습니다. 사마리아인은 그 사람을 짐승에 태운 다음 부상당한 사람이 흔들려서 더 고통당하지 않도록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주막으로 데리고 와서는 밤을 지새우며 그를 친절히 돌보아 주었습니다. 아침에 환자가 조금 나은 것을 보고 이 사마리아인은 그의 길을 떠나기로, 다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그냥 떠나지 않았습니다. 떠나기 전 주막 주인에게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고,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와 갚아주겠다며 약속합니다. 사마리아인은 그냥 타지에서 여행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그냥 여행자였던 그는 길가에 쓰러져 있는 사람처럼 강도한테 위협받고 가지고 있던 것을 다 빼앗겨 길바닥에 버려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자신에게 닥칠지도 모를 강도들의 습격을 무릅쓰고 불쌍한 희생자를 돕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자, 이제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말씀에서는 율법교사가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누구와 같이 하라고요? 제사장입니까? 레위인입니까? 아닙니다. 자비를 베푼 자가 한 것처럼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내게 좋은 이웃이 되기를 바라시면서 사십니까? 아니면 내가 좋은 이웃이 되려고 하십니까? 그렇다면 나는 이 이야기에서 도대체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이야기에서 나는 누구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곰곰이 생각해 보니 이 이야기에서 제사장도 레위인도 사마리아인도 아니었습니다. 저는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그 강도 만난 자였습니다. 세상의 제약으로 인해 이리저리 치이고 얻어맞은 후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선한 사마리아인 예수님께서 나를 치료해 주시러 오신 것이었습니다.
스프랑크니조마이, 예수님께서는 나를, 너를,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 위태로운 순간에 우리를 구하기 위하여 모든 재물과 시간과 힘과 생명을 조금 더 꺼리지 않고 우리 곁으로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부디 잊지 마십시오. 우리의 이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이웃이 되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본을 보이셨습니다. 어, 저는 제가 이십일 년 동안 인간관계를 해오며 제가 만났던 사람들에게 저는 좋은 이웃일 것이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사장과 같은 마음, 이 레위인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나 스스로를 정당화하고 이 핑계거리들을 만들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지요. 설교를 준비하며 제 친구들에게 정말 마-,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훈련을 받으며 설교를 준비할 때부터 아, 내가 좋은 이웃이 되어야지, 내가 그들에게 좋은 이웃이 되어야지 계속해서 생각하였지만 그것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희 남자 선교사는 어, 저를 포함해서 다섯 명의 선교사가 그 센터에서 한 방에 삽니다. 그래서 청소부터 시작해서 빨래까지 다 함께 하는데 아, 여기서부터 저는 많은 것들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남자 다섯 명이 한 방에 같이 사는데 뭐 청소가 뭐 잘 되겠습니까? 빨래도 뭐 잘 되겠습니까? 네, 쉽지 않습니다. 서로 서로 서로가 해주기를 바라기만 하니까 아, 서로 더 하기 싫어지고 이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 어렵고 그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손해보는 것이 싫은 것일까요? 왜 이것이 쉽지 않게 다가오고 느껴지는 것일까요? 아주 간단했습니다. 제가 그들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에게 이웃이 되어준다는 것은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웃이 되어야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해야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내가 누구를 지금 사랑해야 하는가? 도대체 누구를 사랑해서 누구의 이웃이 되어야 하는가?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현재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또 내 옆집에 사는 사람만이 나의 이웃의 범주에 해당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저 또한 저의 이웃은 제 주변 사람들이라 생각했었습니다. 아니, 내가 내 주변 사람들만 잘 챙기면 되지. 내가 또 누구를 챙겨야 하냐? 아, 옳지 못한 생각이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오백오 페이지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이웃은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이다. 대적에게 상처받아 죽게 된 영혼은 누구나 우리의 이웃이다. 하나님의 소유인 모든 사람은 다 우리의 이웃이다. 하나님의 소유인 모든 사람이 다 우리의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옆에 앉아 있는 사람만이 우리의 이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를 가든 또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이 모두 우리의 이웃이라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그 강도 만난 자와 일면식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생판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마리아인은 그를 자기 친구처럼, 아니 어쩌면 그의 가족처럼, 더 나아가 자기 자신을 돌보는 것처럼 그 강도 만난 자를 돌보아 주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오겠습니까? 뭐가 모자라서 예수님께서는 이 죄로 가득한 이 땅에 친히 발걸음을 하셨을까요? 뭐 이 세상의 쾌락을 즐기러 오셨을까요? 네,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아파하고 피 흘리는 일면식도 없는 나를, 우리를, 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들의 이웃이 되기 위하여 이곳에 오신 것입니다. 피를 흘리는 나를 치유하여 주시고 또 모든 것을 빼앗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려 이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까지 지신 것이죠. 여러분, 누가 이 세상의 이웃이 되겠습니까? 현재 이 시대에 누가 이웃이 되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우리 재림교회가 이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병원교회가 그러한 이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예수님께서 먼저 가신 길을 가는 이웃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사랑하는 병원교회 성도 여러분, 내 이웃을 사랑하되 예수님처럼 예수님과 같이 사랑하십시다. 예수님께서 나에게 좋은 이웃, 사랑을 베푸는 이웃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이와 같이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제가 이웃이 되겠습니다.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우리가, 우리 재림교회가 또 우리 병원교회가 내가 이웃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 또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내 옆에 있는 이웃만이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자녀들을 보게 하셔서 우리가 그들의 이웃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